네, 공장장입니다. 자, 우선 쿼크체인 지금 오늘 분석을 할 건데 내가 이 영상 보고 있다? 여러분들 진짜 급등 좋아하시는 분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거를 기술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즉 수급과 차트만 보고 들어간다. 자, 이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뭐가 있나요? FTX 사태가 있죠. 오피슨 코리아 카타르 월드컵 있죠. 그리고 금리 인상 있죠. FOMC 있죠. 이딴 거 보지 말란 얘기예요. 근데 우리 양심적으로 카타르는 봅시다. 그쵸? 카타르 대장주 뭡니까? 월드컵 대장주 제가 계속해서 밀고 있는 칠리즈. 얘는 보여요, 최소한. 그리고 또 하나 알고랜드. 이 두 가지는 봅시다. 특히 칠리즈는 무조건 챙겨서 가셔야 됩니다. 너무나 목이 터져라 얘기했거든요. 자, 결국 기술적으로 우리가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고요. 정확한 타이밍 여기 나와 있죠. 이후 30 이하의 RSI 지수가 퐁당퐁당 내려간 순간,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이 매수 타이밍이다. 터졌죠. 그리고서 매도 타이밍은 언제입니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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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여기 위에 RSI 상단 이 위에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매도입니다. 지금 매도 타이밍인가요? 아니죠. 지금은 보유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타이밍. 하지만 이 부분이 되겠네요. 기존의 이 부분, 여기 부분, 짧게는 여기 부분이요. 길게는 여기 부분이 일단 부딪힘이 나올 것 같고요. 그렇다면 다른 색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부딪힘이 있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매도를 해야 되냐요? 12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12에 매도를 언제 산 거를? 9.25에 산 거를 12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약 30% 수익 우리가 이 구간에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일단 매매 타점 정확하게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드리다 보니까 네, 정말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카타르 월드컵 우리 최소한 이거는 가져갑시다 해가지고 칠리즈 목이 터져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칠리즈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칠리즈 계속 타점 잡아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벌써 수익 구간이고요. 오른쪽에 보십시오. 변동성이 커지는 순간 이렇게 후보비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빼빼로데이를 기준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났었습니까? 일요일 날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1월 13일 지나가고 있죠. 벌써 이번 주 금요일이 돼버렸나요? 자, 그냥 스크롤 내리겠습니다. 월요일 날 역시 32%씩 수익 맞춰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수익을 내린다는 거죠. 자, 이렇게 수익 내는 방법들 제가 무료로 다 안내드리고 있죠. 상단에 2429에 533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거 바로 드릴 겁니다. 이 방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요. 그거만 됐다면 너무나 평범하잖아요. 저는 이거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뭘 만지죠? 거래소의 상장을 위한 코인을 만듭니다. 자, 거래소의 상장을 위한 코인을 만드는데 그 상장이 2023년도 몇 분기? 1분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을 바로 100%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무료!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세력들이 직접 만지고 있는 거래소 상장이 2023년도 1분기에 임박해 있는 crypto 상승 기본 100배입니다. 기본 100배고요. 많게는 1000배까지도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 상장에서 정말 대박났어. 원하시는 분들은 100% 무료로 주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그냥 전화번호 1번이라고만 남기십시오. 그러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선착순 몇 분? 30분에게만 드릴 거니까 그냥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 자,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